첫 번째 달려보죠. 김준수 8억 뜯겼답니다. 자, 그룹 동방신기 출신 가수 그리고 지금은 뮤지컬 배우로 활약 중인 김준수 씨. 최근 데뷔 20주년 콘서트까지 했었는데 와, 진짜 오늘 어떤 여성 BJ에게 협박을 당했다는 소식이 들어왔는데 심지어 그 협박으로 뜯긴 금액이 8억 4천만 원. 도대체 무슨 일이었던 거죠?
네, 경기 북부경찰청에 따르면 아프리카TV 여성 BJ가 2020년 9월부터 지난달까지 김준수 씨를 협박했습니다. 101차례에 걸쳐서 8억 4천만 원 상당을 빼앗았는데요. 해당 BJ는 2019년에 김준수 씨를 알게 된 후로 대화와 음성을 녹취했는데 이 파일을 SNS에 유포할 것처럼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유포하지 않겠다는 대가로 김 씨에게서 금품을 받은 걸로 알려졌는데요. 오늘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공갈 혐의로 구속 송치됐습니다. 마약류를 투약하기 위한 대금을 마련한 목적이었던 걸로 조사가 됐고요. 소속사 측은 김준수 씨는 명백한 피해자임을 분명히 말씀드린다면서 불법 행위 또 범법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또 해당 BJ가 김준수 잘못이 없는 걸 알지만 사실이 아닌 기사가 나가면 이미지가 실추되고 이미지가 회복될 수 없다는 걸 안다. 다만 나는 잃을 게 없다. 이렇게 했다는 협박 내용도 밝혔습니다.
자, 이런 사건 접할 때마다 유명 연예인으로 산다는 건 정말 너무 힘든 일이구나 싶습니다. 아, 진짜 사석에서 주고받은 걸 갖다 녹음해서 이걸 공개하겠다 이러면은 당연히 연예인 입장에서는
네. 부담스럽습니다. 연예인들은 뭐라도 좀이라도 나오는 게 자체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갈취를 당하고 보이고 일단은 미안하다 공인으로서 얘기를 하면서 지금 팬들한테 이런 나쁜 기사 또 이런 나쁜 놀라운 소식을 전해줘서 죄송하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5년 동안 이런 고통을 좀 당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지금 구속, 뭐 체포 적부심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기는 뭐 이거 관련해서 뭐 범죄라든지 나쁜 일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특히 하나 더 알려준 게 이 김준수 씨 말고도 피해자가 6명 더 있다고 합니다. 그 얘기도 전달을 하고 있어요. 그 얘기 듣고 너무 놀랐다. 그리고 참을 수 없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정말 참다 참다 이렇게 고소를 한 거군요. 좋습니다. 다음 이어갈게요. 번호판 위에 또 번호판. 자, 주차장에 가셨다가 황당한 모습을 봤다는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칸 안에 잘 있는 저 차량. 그런데 번호판을 보니까 가만 보니까 이거 종이? 어? 프린트된 종이. 수상한 번호판을 인쇄해서 진짜 번호판 위에 집게로 딱 덧대. 자, 뒤로 가볼까요? 갔더니 세상에 진짜 번호판은 역시 전혀 다른 숫자였습니다.
아, 이거 뭔가 안 좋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곳은 경기 화성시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고요. 이 제보자는 이 아파트 주민인데 최근에 한 차량의 번호판 위에 인쇄된 번호판이 덧대어져 있었습니다. 실제 차량 번호는 완전 다른 번호였는데요. 곧장 관리사무소에 알렸는데 이 제보자 주장에 따르면 인쇄된 가짜 번호를 확인해 보니까 한 세대 앞으로 등록된 차량 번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등록이 안 된 차량을 아파트에 주차를 하려고 이미 등록된 차량의 번호를 부착을 했던 겁니다. 제보자에 따르면 이 아파트는 차량을 등록할 때 세대당 한 대는 무료지만 두 대부터 점차 주차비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두 대는 10,000원, 세 대는 10만 원 이렇게 늘어나는데 지난 3월부터 관리 규약이 개정이 되면서 세 대부터 주차비가 큰 폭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좀 꼼수를 부린 게 아닌가 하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 고급차 살 돈은 있고 주차비 낼 돈은 없고 그 돈 아껴서 소고기 사 먹으려고.
아이고, 그렇진 않은데요. 제보자에 따르게 되면은 최근 아파트하고 해당 세대랑 아마 얘기가 됐나 봅니다. 그래서 몰래 주차한 차량을 자동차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한 대면 10,000원이니까 별거 아닌데 아끼려고 했는데 어찌됐든 간에 주차비 아끼는 건 좋지만 저는 규약은 정확히 지켜야 되는 건데요. 제보자는 현재 경찰서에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 신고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처벌 받는데요. 해당 법령 10조에 보게 되면은 자동차 등록판을 가리거나 그리고 알아보기 곤란하게 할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그 1,000만 원 이하 벌금을 처하기 때문에 아마 경찰서에서 출두 여부를 보내서 벌금 처벌을 받을 것 같은데 주차비를 아끼려고 저렇게 하다가는 틀림없이 자간법 위반으로 소환되니까 절대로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죠. 이런 악연이 있나? 도대체 어떤 악연이길래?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한 젊은 청년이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오죠. 이 꼭두 새벽에 부지런히 출근한 걸까요? 자, 그런데 청년이 향한 곳은 계산대. 아하, 주섬주섬 휴대전화 불빛을 비추고는 현금통을 조심히 열고서는 쓱싹, 자, 클리어. 자, 그러고는 주머니에 콕 찔러놓고 그대로 퇴근을 하는 걸까요? 자, 이 청년 도대체 누구길래 돈통만 싹쓸이 해가는 겁니까? 사장 아니면 직원 아니면 뭐?
네, 영상 속의 남성은 20대 초반인데요. 해당 가게에서 일했던 전 직원이라고 합니다. 한 달 전쯤 전에 2주를 일했었는데 근무도 태만하게 하고 다른 직원과 또 트러블도 많아서 결국에는 해고를 했대요. 그런데 이 직원이 한 달 후에 저렇게 새벽에 와가지고 돈통에서 돈을 꺼집어냈어요. 그러고 나서는 사장님께 문자를 했다고 합니다. 사장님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병원에 갈 수가 없어요. 말일에 꼭 넣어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사장님께서는 바로 이제 전화도 해보고 문자도 해봤는데 오늘까지도 어제 새벽에 있던 일인데 오늘까지도 어떤 답장도 회신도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박 변호사님, 저런 문자 받고 그러면 아유 그랬구나 해야 되는 겁니까?
예. 너무 잘했네 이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 문제 직원 2주 정도 근무를 했는데 상당한 문제점을 많이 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보건증 재발급 받아야 된다고 가불 돈 좀 달라고 이런 얘기도 있었고 또 그리고 친구들하고 가게를 찾아서 술 먹다가 돈 안 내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사장님이 이 직원한테 별다르게 하지 않았던 이유가 있어요.
예. 어떤?
이 직원이 가정환경이 위탁 가정에서 아동학대 당했다고 본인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이해해 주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힘들게 살았구나. 근데 이 문제는 계속적으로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니까 더 이상 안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또 해코지 할까 봐 걱정스러운데 다른 데 가서 또 이런 일을 할까 생각이 들어서 법적 조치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동학대 당했다. 과연 그건 진실일까요? 자, 다음 이어가죠. 민폐도 가지가지입니다. 자, 제목만 봐도 느낌이 팍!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휙! 타! 한 남성이 골프채를 휘두르자 공이 휘우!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자, 그런데 공이 말이 조금 이상하다 싶은데 골프공은 아닌 것 같고 그렇습니다. 사람들 다니는 공원에서 테니스 공을 치고 있었던 겁니다. 골프 연습차. 자, 박 변호사님, 먼저 스윙 폼
예. 엉망입니다. 엉망. 그리고 테니스 공으로 하는 이유는 있어요. 이거는 맞아도 다치지 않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테니스 공 하는데요.
질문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럴 바에 그냥 골프장 가세요. 아니면 하지 말든가. 폼도 엉망이고 테니스 공으로 제대로 스윙이 나옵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지금 어디냐면 공원의 모습입니다. 공원에 제보자가 아내하고 같이 가다 깜짝 놀란 거예요.
하하.
산책을 하고 있는데 누가 뭘 치는데 테니스공이 막 날라오는데 골프채로 지금 쳤던 모습들이거든요.
아이고.
테니스공이 이리저리 튀기도 하고 옆에 있는 어떤 산책하는 분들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또 맞으면 다칠 수 있고요. 스윙하는 거 안 좋고요. 저렇게 해서 골프 넣으면 제가 이런 말 안 하겠지만 안 늡니다. 안 늘어요.
잠깐만, 저렇게 해서 늘면 나도 공원에서 테니스 공으로 쳤지?
안 해요. 안 할 건데 그렇게 늘 수 없으니까요. 제대로 연습장 가서 하십시오. 왜 저기서 합니까? 남들한테 피해주면서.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이번엔 제보 사진 가보시죠. 자, 이곳은 지하철 맞은편에 앉은 남성 손에 커터칼을 쥐고 뭐하나 했더니 손에 대고 쓱쓱쓱 훅, 훅 굳은 살을 도려내고 있던 것. 잘려나간 살점들은 발밑에 새하얗게 흙 뿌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아, 박 교수님, 언뜻 봐선 서울 지하철 1호선 같지만 여긴 뉴욕 지하철이라고 해주십시오.
네. 네, 서울 지하철 1호선입니다. <laughs> 네.
야, 정말 지하철에서 화장하시는 사례도 얘기했고 매니큐어 바르시는 얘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커터칼로 이제 굳은 살을 뜯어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 옷차림 보면 양복 입으시고 다 갖춰 입으셨는데 왜 저런 행동을 하십니까? 정말 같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지저분하기도 하고요. 저렇게 막 살점이 떨어져 각질이 떨어져 있으니까 굳은 살이 지저분하기도 하고 사실 뭐 제보하신 분께서는 우리 이렇게 뭐 칼부림 사건 이런 것도 있지 않았냐. 그래서 저렇게 칼 들고 있으면 공포스럽다.
아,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공공시설에서는 정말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고 제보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사연으로 가볼게요. 친구의 반려견이 떠나자 점점점. 자, 집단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견을 잃은 친구 때문에 골치 아픈 60대 여성입니다. 저에게는 단짝처럼 붙어 다니는 동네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중 한 친구가 20년 동안 키웠던 반려견을 얼마 전에 떠나보내게 됐습니다. 한동안 집에서 나오지도 않고 많이 우울해해서 제가 꽃 선물도 해주고 마음을 담아서 메시지도 여러 번 보냈어요. 그런데 자꾸 제 전화를 피하더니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와서 너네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러면서 화를 내는 겁니다. 친구가 나는 너네 자식들 경조사 다 챙기고 손주들도 내 손주처럼 아꼈는데 자기 반려견이 떠났는데 저희가 부조금도 안 주고 그냥 넘겼다고 속상해했던 거였습니다. 대뜸 화부터 내서 황당했지만 한편으로는 얼마나 속상하면 이럴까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에게 별말은 안 하고 그냥 오래 키운 반려견을 잃었는데 우리가 챙겨주자면서 부조금을 모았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보내준 것까지 합쳐서 총 80만 원을 모았는데요. 친구는 절대 안 받을 거라고 하다가 제가 계속 설득하니까 결국 받았습니다. 속상할 친구를 생각해서 애써 모으기는 했지만 여전히 좀 황당하기는 건 마찬가지인데요. 반려견이 떠나자 부조금을 강요한 친구 이해되시나요?
자, 좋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유튜브 JTBC 뉴스 채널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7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친구입니다. 어머머머머머 세상에, 야 박상희 이거 사, 네가 그러고도 내 친구야. 어? 나한테 우리 똥꾸는 반려견이라는 말도 모욕이다. 자고로 20년이다 20년. 배 아파 낳은 내 새끼랑 하등 다를 게 없어. 그런 사정 누구보다 잘하는 네가 친구 돌았다고 사반에다가 제보를 해. 야, 이까짓 돈 필요 없어. 니들 다 가져가 동그라미. 아, 자, 다음 사연자입니다. 어머머머, 얘가 정말 듣자 듣자 하니까 야 이거 사 정신 차려. 아무리 애지중지 물고 빨고 키운 개라지만 사람하고 구분할 줄은 알아야지. 야, 너나 나나 우리 어렸을 때 사람 먹다 남은 밥 주면서 키웠어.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 세상 천지 개 죽었다고 부조하라는 인간이 어디 있는, 어? 야 진짜, 어? 야 어쩌다 얘가 이렇게 됐어 진짜 X.
팀장님. 어?
그렇습니다. 그 반려견을 잃은 마음은 또 10분 이해는 가지만 일반 상식이라든가 사회 풍속을 볼 때 반려견이 죽었다 그래가지고 부의금을 보낸다? 요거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아끼는 건 아끼는 건데 친구들한테 부의금 안 했다고 서운해하는 거는 너무 심한 거. 그러면 아마 그 반려견이 결혼시키면 결혼식장도 가서 축의금 내야 되겠네요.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생각은 차마 못했는데.
아, 그렇지 않나요? 어쨌든 마음은 아프시지만 친구들한테 부의금 얘기하는 건 아니고 가족끼리 그냥 그 슬픔을 표현하는 거 모르지만 친구한테 저런 걸 요구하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 그러니까 좋은 말씀이라고요. 아, 그것도 얘기된다. 자, 우리 반려견을 또 키우시는 우리 교수님.
네. 아니, 저는 반려견이 이제 무지개다리 건너간 후에 우울해지는 건 너무너무 이해를 해요. 우리가 펫 로스 증후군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사람이 우울증 걸리거나 거의 흡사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죠. 무력해지고 우울해지고 슬프고 일상생활 잘 못하게 되고 그 마음은 제가 이해를 하는데 반려견이 죽었다고 해서 뭐 이렇게 불금을 내야 된다 이런 건 정말 도리도 아니고 도덕도 아니고 관례도 아니잖아요. 그걸 누가 상상해낼 수가 있어요. 그런 걸 가지고 화를 내시면 어떤 인간관계도 어려울 거란 생각 듭니다.
근데 박 변호사님, 아, 그러니까 이 니들 자식들 내가 경조사 다 챙겼는데 이런 거 보면 아마 혼자 드신 분이 아닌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 곳에 가면 가능한, 예를 들어서 반려견 동호회라든지. 근데 지금 벌써 사연을 올린 거 봤을 때는 공감을 1도 안 하고 있어요. 부조, 지금 말처럼 우리 팀장님 말씀처럼 축의금 냅니까? 결혼 축의금? 아니지 않습니까? 그 공감대가 없는 것들은 사실은 안 되는 거고요. 통념상 부조라는 거는 통계에 맞게 가는 거거든요. 저는 사실 이런 것도 좀 그렇습니다. 뭐 아파트 같은 데 보면 엘리베이터에 아유, 우리 아이는 안 물어요. 착해요. 근데 아이가 아니에요. 개예요, 개. 개가 아이가 아니잖아요. 아니 뭐 그걸 생각할 수 있는데 혼자 공감할 수 있는 사람한테는 가능하지만 공감할 수 없는 사람한테 특히 그래서 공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놀라는 경우 있거든요. 진짜 아이요. 개 아이 말고 정말 아이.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공감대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백다혜 아나운서.
네, 저도 본가에서 뭐 강아지를 키우고 있지만 조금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가족분들 의견도 보겠습니다. 레디넷님, 저도 반려인이지만 저건 아니라고 봅니다라고 하셨습니다. MSG님, 반려동물이 가족이라고 해도 부의금 요구는 도를 넘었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괭이냥이 멍이와 나님은 반려견이 자식일 수도 있죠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군요.